이런 현황 문제점 중심 구조는요, 동향 혹은 상황 보고 아니면 안녕하세요, 사막남 김경수입니다. 아, 보고서만 잘 만들어도 공직생활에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모토 아래 아, 경수생각 채널 티비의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칭찬받는 보고서 작성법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보고 내용의 강약 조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고서 내용의 항목 간 비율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을 명확히 하고요, 기형적인 보고서가 나오는 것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내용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보고서의 기본 틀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보고서의 기본 틀은 제목, 요약 박스, 내용, 행정사항으로 구분되어 있죠. 특히 내용은 항목이 추진 배경, 현황 문제점, 그리고 개선 방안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 추진 배경과 현황 문제점, 개선 방안은 내용과 성격에 따라서 중간 제목을 달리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 꼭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고, 보고서 내용의 강약 조절은요, 다시 말씀드려서 보고 내용의 항목 간 비율을 정해서 작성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어느 항목을 강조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보고서의 핵심 항목은 현황 문제점과 개선 방안입니다. 현황 문제점과 개선 방안이 없는 보고서는 보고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보고서 항목의 강약 조절, 즉 구조 비율이 필요한 이유는 뭘까요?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명확한 의미, 즉 명확한 핵심을 전달하는 것, 그리고 형식적인 측면에서는 기형적인 보고서, 불균형적인 보고서가 나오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에 앞서 보고서 성격에 따른 보고서의 유형을 먼저 알고 시작해야 됩니다. 보고서의 유형은요, 여러분이 공직생활을 시작해서 공직생활을 마칠 때까지 정책보고서 혹은 대책보고서, 업무보고서, 업무 개선보고서, 검토보고서, 결과보고서, 그리고 행사보고서나 회의보고서, 마지막으로 동향보고서나 상황보고서, 이 틀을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책보고서나 대책보고서는요, 정책의 합리적 의사결정이나 정책 목표 달성을 위한 구상, 기획, 대책 등을 내용에 담는 보고서이고요. 업무 개선 혹은 업무 보고서는요, 업무 추진에 따른 현황과 문제점을 도출하고 그에 대한 개선 방안을 담은 보고서다.
그리고 검토 혹은 결과 보고서는요, 업무 처리와 관련된 사실이나 주장을 비교 분석해서 그에 대한 의사결정을 여부를 담는 보고서를 말합니다. 아, 행사나 혹은 회의 보고서는요, 행사나 회의의 추진에 앞서서 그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거나 혹은 진행 상황 및 결과를 정리한 보고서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동향 혹은 상황 보고서는요, 업무의 추진 현황, 정보 동향 등을 정리하고 미래의 동향을 예측하기 위해서 사실 전달에 초점을 맞춘 보고서를 말합니다. 자, 이 부분도 머릿속에 잘 담아 놓으신 상태에서 다음 이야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강약 조절의 유형은 어떤 것이 있냐면요, 현황 문제점 중심 구조, 그리고 현황 문제점과 개선 방안 균등 구조, 마지막으로 개선 방안 중심 구조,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먼저 현황 문제점 중심 구조를 보겠습니다. 보고 내용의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요, 배경을 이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현황과 문제점을 육십 퍼센트 정도 잡고 향후 조치를 이십 퍼센트 정도의 분량의 물리적인 양을 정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런 현황 문제점 중심 구조는요, 동향 혹은 상황 보고, 아니면 언론 보도, 국내외 사례, 벤치마킹이라고 하죠. 이럴 경우에 현황 문제점 중심 구조로 잡으시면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현황 문제점 중심 구조는 현황, 상황, 정보를 요약 정리해서 동료들과 공유하거나 혹은 간부들께 보고할 때 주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난 삼월 매일경제 인터넷 뉴스에 한강 하류에 미세 플라스틱이 급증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특히 비가 많이 오는 계절에는 미세 플라스틱 양이 급증한다는 보도 내용이었는데요. 이 업무와 관련된 서울시의 부서가 있겠죠. 바로 서울물연구원인데, 이 보도자료에 따른 동향보고를 만들어서 간부들께 보고하는 하나의 사례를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이럴 경우에요, 보도자료 개요 부분, 배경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사안과 관련해서 환경부는 미세 플라스틱 실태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대응하고 있는지, 또 한강변을 끼고 있는 서울시는 현재 미세 플라스틱 검출과 관련해서 어떤 업무를 추진하고 있는지, 이런 현황 문제점 중심의 물리적인 양을 육십 퍼센트 잡고요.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 뭐 개선 방안, 향후 조치라고 달리 해석될 수 있는데, 이 부분의 물리적인 양을 이십 퍼센트 잡아서 어, 동향 보고를 만들면 크게 무리가 없다. 그리고 시각적으로도 안정적인 보고서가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현황 문제점 개선 방안 균등 구조입니다.
이 경우는요, 내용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배경을 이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현황 문제점 사십 퍼센트, 개선 방안을 사십 퍼센트 이렇게 균등하게 잡으면 무리가 없습니다. 이런 현황 문제점과 개선 방안 균등 구조는요, 어, 현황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동시에 다룰 때, 아, 우리가 실무에서 주로 많이 사용되는, 어, 업무 보고나 혹은 업무 개선 보고, 그리고 검토 보고나 결과 보고서를 만들 때 주로 적용해서 잡으시면 아주 보기 좋고 안정적인 보고서가 나올 수 있는데요. 특히 현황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균등 구조로 잡는 보고서를 만드실 때는요, 어, 여기에 퍼센테이지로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한쪽에 많이 치우치지 않게 물리적인 양을 조절하는 것, 이 부분 꼭 기억하셔서 실무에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지난 차시에 보고서의 요약 박스 만드는 방법과 관련해서 어, 서울의 모 구청에서 어, 지역 병원과 협약을 해서 저소득 주민에게 인공관절과 백내장 수술을 무료로 해주는 사업과 관련해서 수혜자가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저소득 주민에게 수혜를 주기 위해서 재차 사업을 진행하는 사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사업과 관련된 완성된 보고서를 보여드립니다. 이 경우에도 사업 개요 이십 퍼센트, 그리고 현황 문제점 사십 퍼센트, 마지막으로 추진 배경 기대 효과, 이걸 개선 방안으로 묶어서 사십 퍼센트 정도 분량의 물리적인 양으로 안배하면 안정적이고 보기 좋은 보고서가 탄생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개선 방안 중심 구조의 유형입니다. 아, 보고 내용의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배경은 십 퍼센트, 현황 문제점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개선 방안, 해결 방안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잡는데요. 이런 경우는 현황이 자명하거나 사회적인 이슈로 인해서 해결 방안의 구체성이 필요할 때 개선 방안 중심 구조로 잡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요, 출산율을 늘려보자. 출산율 증대 방안. 초등학생도 우리나라에 지금 출산율이 저조하다는 것은 다 알고 있죠. 이천이십 년 시월을 기준으로 해서 사망률이 출산율을 능가하지 않았습니까? 또 미세먼지 저감 대책. 미세먼지야 중국발 미세먼지, 또 국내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 때문에 너무나 곤욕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의 뭐 현황과 과거 연혁이 그리 중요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미세먼지를 저감할 수 있는지 그 대책의 방점을 찍으라는 얘기죠. 또 직장 내 성희롱 문제. 직장 내 성희롱 문제 지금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직장 내 성희롱 문제를 예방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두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개선 방안 중심 구조는 정책 보고나 대책 보고 그리고 연간 계획서를 수집하실 때 유효하게 적용할 수 있는 중심 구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보고서의 제목 만들기에 인용했던 서울의 모 아파트 입주민의 갑질과 폭행 때문에 경비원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다는 사례를 들었는데요. 이 내용의 진행 과정은 보고서 작성법 이 강 제목 만들기에 올려놨는데요. 이 사안과 관련된 내용을 들여다보면 담당자는요, 아파트 경비원의 자살 사건에 대한 이분들의 고용안정과 권익보호에 대한 종합대책을 수립해야 됐던 것이죠. 그래서 담당자는 혼자만의 역량으로는 이분들의 고용안정과 권익보호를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관계 부서와 연석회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추진 과제와 추진 내용을 설계해서 방안을 만든 것이죠. 고용안정과 대책 추진을 위해서는 공동주택과 예산과, 공제조합 설립 추진을 위해서는 노동정책 담당관과 법률지원 담당관, 그리고 갈등구조와 구제지원 등에 대해서는 갈등조정 담당관과 노동정책 담당관, 이렇게 여러 부서와의 협업을 통해서 종합적인 대책이 만들어진 것이죠. 이렇듯 이 사건으로 인해서 아파트 경비원의 고용안정과 권익보호를 위한 종합대책이 만들어졌고요. 이 원본을 쭉 나열해서 비율을 보니까요, 역시 담당자는 역량이 있으신 분이었었어요. 개선 방안, 그 대책에 대해서 물리적인 양을 많이 할애해서 만들었다는 얘기죠. 여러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보고 내용의 강약 조절은요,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명확한 의미와 핵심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고, 형식적인 측면에서는 불균형, 즉 기형적인 보고서가 나오는 것을 미연에 예방하기 위한 거다. 먼저 현황 문제점 중심 구조는 동향보고나 상황보고, 언론보도, 국내외 사례를 다룰 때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중심 구조. 그리고 현황 문제점과 개선 방안 중등 구조는요, 업무보고나 검토 혹은 결과 보고서를 만들 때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구조이다. 그리고 개선 방안 중심 구조는요, 정책 보고서나 대책 보고서를 만들 때, 그리고 연간 계획서를 만들거나 혹은 현황이 자명한 사안에 대한 대책을 강구할 때 개선 방안 중심 구조로 틀을 잡으면 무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무에서 바로 적용될 수 있는 아주 유 팁입니다.
네, 오늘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보고 내용의 강약조절 어떻게 여러분들 와 닿으시는지 이 부분 잘 활용하시고 공직생활 하시는데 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영상 괜찮으셨는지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